자, 또 오늘은 네, 900원짜리 상자인데 의외로 괜찮은 성능의 악세사리들이 있어가지고 오늘 좀 더 집중적으로 네, 깊숙이 살펴볼 것 같네요. 1900 상자가 아닌 900원 상자 보시면은 오늘 패왕의 가면 팬텀 대거 이렇게 두 가지가 출시했고요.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네, 900원 상자라서 그냥 짤막하게 깔라고 미리 까놨습니다. 패왕의 가면은 마일리지 100개, 팬텀 대거는 75개로 구할 수 있고요. 오늘 이미 다 얻어놨기 때문에 성능 쪽에나 조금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제 상자간 900원 재미없어. 자, 그리고 라이트닝 블릿가 있던데 이거는 뭐 개꿀학생이기 때문에 너무 좋네요. 우선은 팬텀 대거 있으신 분 한 분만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 진짜 좋아. 내가 ladder에서 이거 항상 밴하잖아. 이건 이따가 뭐 실전 때 보여주고요. 대필 가불입니다. 자, 팬텀 대거부터 보여줄게요. 우선은 뭐 데미지 뻥빠로 해서 마인을 끼워드리겠습니다. 보자. 일단은 디자인이 딱 그 십덕들 좋아하는 거죠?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발리나가 드는 것처럼 하는 거고요. 자, 일단은 액세서리 특성상 상대방의 뒤에 있으면은 은신이 됩니다. 반대로 내가 상대방 뒤에 있으면 이렇게 안 보여요. 뒤돌아. 이런 식으로. 네, 이런 식으로 안 보이는데 기본적인 패시브가 있고요. 이 패시브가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뒤에서 맞출 시에 추가 데미지 1.5배가 증가합니다. 이제 가세요. <laughs> 네. 자, 그럼 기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CCC 단검으로 빠르게 휘두르는 3단 기술입니다. 그냥 2도 저도 아닌 빠른 기술이고요. 4.6이 다네요. 뒤에서 맞추면은 네, 6.9가 다네요. X 공격 그냥 한번 찌르는 거예요. 하지만 뒤에서 맞추면은 조금 아플 겁니다. 많이 아플 텐데. 1, 11.9, 17.9. 자, 그리고 대시 C 쌍검으로 휘두르는 단발 기술이고요. 그리고 대시 X 상대를 넘어뜨리는 기술입니다. 추가타가 안 돼요. 그냥 찌르고 끝입니다. 그리고 점프 C 통상적인 엘보 공격이고요. 이제부터 조금 변환 기술 씁니다. 자, 점프 X 뒤로 돌아요. 뒤로 돌고 X 방향 전환 가능합니다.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뒤로 돌고 C 이런 식으로 하시고요. 여기서 점프 X, XC 하면은 한 번 더 돌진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관통도 돼요.
그리고 대시X 아까 보여드렸죠? 그럼 ZC는 전방 고속이동입니다. 자동 조준이기 때문에 굳이 방향을 안 맞춰도 이런 식으로 되고요. 이게 실제적으로 보면 얼마나 빡친지 보여드릴게요. 오세요. <laughs> 아, 제 앞에서 ZC 난사. 상대가 등을 보면 안 보이잖아요. 그거를 이용하면은 이런 식으로 존나 헷갈려요. 실제로 해보시면은. 그러다 한번 찔러주는 센스. 네, 다시 가세요. 그리고 ZX 단검으로 베어내고요. 상대를 뒤로 돌립니다. 그래서 상당히 까다로울 거야. 내가 이거 확정일 것 같긴 한데. 오세요! 가드불가 아닙니다. 오세요! ZS 맞고 바로 나 여기 있어. <laughs> 자, 바로 막아보세요. 아, 되긴 되네요. 오케이, 확인 완료. 자, 그 다음에 대필. 대필은 이런 식으로 관통하는 기술이고요. 대필을 모으게 할 시에는 네, 이렇게 잔상만 보냅니다. 그리고 ZX XC가 되네. 이런 식으로 파생기 되네요. 그리고 점프! 네, 이런 식으로 되고요. 방향을 잘 보시면은 제자리로, 하지만 모으기라면은 반대편으로 이동합니다. 하지만 데미지는 좀 약해지나요? 15.9, 10.6. 똑같네요, 데미지도. 대신 초반 데미지가 다르네. 15.9인데 15.9, 10인데 두 번째는 10.6에서 15.9죠. 그리고 필살기는 가불 아닙니다. 일단은 가불 아니고요. 고정 데미지입니다. 존나 아파요. 네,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엄청난 악살인데, 그래서는 데미지 뻥빠른 마인이고요. 보통 다크메터, 바운티 헌터까지가 좋을 것 같습니다. 다크메터 상당히 좋아요. 안 보이기 때문에. 자, 그리고 패왕의 가면 보여드리겠습니다.
등짝, 등짝을 보자.
<clears throat> 일단 패왕의 가면 같은 경우는 <clears throat> 좀 자세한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심판자 보여드릴게요. 심판자 계열에 좀 자세하게 나오거든.
샤코 스킨 떡상이래. 자, 기존의 패왕의 가면 체스 크라운과 똑같은 악세라 보면 되죠?
이번에 서버가 눈에 보이는데 들어가지지 않은 것에 대해서 깊은 감명을 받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
<laughs>
많은 구매를 부탁드립니다.
자, 일단은 엄연히 말하자면은 체스 크라운이랑 패왕의 가면 뭐가 더 좋나요? 체스가 더 좋습니다. 그리고 플레이 방식 자체가 달라요. 체스는 팔각으로 진행할 수 있는 상당히 범위가 좋은 악살이지만 패왕의 가면은 일직선, 왼쪽에서 오른쪽, 오른쪽에서 왼쪽, 위에서 아래 이런 식으로 직선 푸드에 정말 특화된 악살이기 때문에 플레이가 명확히 다릅니다. 우선은 ZC 기술 화살이고요. Z 누르면 발동. 그리고 ZX 기술 창병을 누르고 찌르기. 이 두 가지의 기술이 이제 넘어진 상대에게도 공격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예를 들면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. 그리고 ZX 같은 경우는 손날치기 이후에 바로 깔면은 안 맞습니다. 제가 이거를 30분간 연구를 해봤는데 이 ZX랑 ZC의 타격 판정이 달라요. 그래서 안 맞는 겁니다. 그럼 이거 쓰레기 학살 아닌가요? 라고 생각했는데 심판자 대시 X 후에는 잘 맞습니다. 오케이. 그래서 심판자에 낀 거 맞고요. 그리고 command 앞대앞 XC. 말 한 마리를 소환하고 자동적으로 말이 박습니다. 이것도 하단 공격이 생겼어요. 예를 들면은 이런 식으로 콤보 인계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필살기는 슈퍼아머 생겼고요. 가불이에요. 그래서 이제 누워있는 상대의 공격을 못하는 이 패왕의 가면의 장점을 좀 보완해줬는데요. 보통 콤보는 이런 식으로 해주고 해주고 해주고. 근데 심판자, 근데 지금 어떤 캐릭터에 낄지 모르겠는데 제일 좋은 건 스카우트 같아요. 지금 번지력 하나는 스카우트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나머지 기술은 똑같습니다. 그래서 콤보 뭐 계속 이런 식으로. 시크릿 가드도 괜찮은데 시크릿 가드라기엔 ZX 활용도가 안 돼가지고 스카우트 꼈거든요. 그러니까 저게 손날치기 이후에 세우기가 안 돼. 근데 스카우트는 되더라고요. 어떻게 되냐? 자, 아까 똑같이 손날치기 이후에는 활병은 가능합니다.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수동 발동도 됩니다. 그리고 당연히 ZX는 안 돼요. 하지만 스카우트의 점프 X 이후에 파생기는 됩니다. 오케이? 예를 들면은 이런 식으로 콤보도 될 거예요. 이거 힘드네 이거는. 그럼 이렇게 하고 확실히 스카우트의 공격이 잘 되죠? 아, 중막은 상관없어요. 원래 중막은 악살이에요. 그리고 뭐 타닥 탁 탁 탁 탁 탁 탁. 이게 왜 안 되지? 크기가 작아서 그런가? 그러면은 지금 이걸 오늘 좀 연구를 어떻게 해볼지 생각 중인데, 애초에 패왕의 가면 자체가 조금 어려워요. 가장 쉬운 모컴은 이제 이거죠. 그러니까 대필 command X 한 대 치고, 대필 command X 한 대 치고, 대필 뭐 command C 뭐 이런 식의 콤보인데, 확실히 네, 체스랑 다르게 직선형 콤보죠. 이걸 옛날에 잘 쓰는 애가 있었어. 그리고 대각은 되네. 이거 많이 쓰는 애들은 이제 트윈스 베타였어요. 트윈스 베타에 막 뽕, 뽕, 뽕 이런 식으로 하는데, 스카우트도 좋아요. 스카우트 쓰는 애도 있었고요. 시크릿 가드도 좋습니다. 그래서 그냥 체스랑 똑같아요. 어떤 캐릭터 쓰는 거 다 다르고요. 그리고 뭐 라이트닝 불릿, 이거는 민준이가 정말 갖고 싶어 하던 악살인데, 제가 이거 ladder에서 보인 밴하죠? 밴한 이유가 좀 띠꺼워요. 기존 성능은 똑같은데 대필이 사기입니다. 대필이 유도고요. 막으면 가불이에요. 그럼 1타를 막았다? 2타 번개 맞아 확정이에요. 1타를 안 막는다? 유도예요. 점프한다? 유도예요. 가불이에요. 그럼 확정이에요 이거. 이즈라엘만 무조건 이겨. 나머지는 분리샷 똑같고 필살기 판정이 마지막 날라가기. 이거 진짜 좋아 이것도. 개빡쳐 유도야. 그런데 너 왜 안 쓰냐고요? 오늘 뽑았으니까요. 그리고 ladder에서 이거보다 더 좋은 악세가 많으니까요. 바보 새끼야. 끝. 자, 이렇게 보여드렸고요. 그럼 오늘은 약간 한두 판씩 해보고 집중적으로 좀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팬텀 대거랑 그리고 패왕에 가면.